이게 말이지, 정말 노력해봤던 사람들 있잖아. 그런 사람들 많이 봤지. 그 사람들은 있잖아, 자신의 과거의 노력을 그렇게 값싸게 평가하지 않아. 그게 내 인생이었거든. 그리고 그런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성취할 자격도 있고 남은 세월 그렇게 몰입할 수도 있는 거라고. 지금까지 쌓아왔던 여러분을 믿으라고. 여러분 기대합니다. 기대한다고. 그 자리를 지킨다고. 여러분이 있는 그 자리를 지키라고. 눈동자가 책을 뚫도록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보고 다시 본다고. 충분한 시간이 남아있다고.
하루가 끝나지 않는다고. 내 목표가 달성되기 전에는 하루가 끝나지 않는다고. 항상 매일 목표를 정해놓고 나서 목표 달성이 안 되잖아요? 다시 한다, 다시. 다시 삼십 문제를, 다시 삼십 문제를, 다시 삼십 문제를. 일 년 쌓여 이 노력이. 그래야 어떤 친구의 십팔 년간 노력을 쫓아갈 수 있다고. 나는 실수해놓고 나는 벌을 안 받아. 벌을 안 받은 채로 내가 변하기를 원해. 택도 없다고. 나는 벌을 받아야 한다고. 언제까지? 그게 새벽 세 시가 되든 새벽 다섯 시가 되든 다시 다시 언제까지? 내가 정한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.
나의 노력이 하찮게 느껴져. 이 노력이 결국은 마지막 그걸 가져올 것이다 라는 확신을 못해. 그럼 공부가 다 안 돼. 집중이 흐트러져. 이런 거 있잖아. 하찮은 건 맞아. 그러나 그게 아주 고귀해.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빛나는 보석이 될 거라고. 그걸 믿어야 돼. 그걸 믿어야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땀 뚝뚝뚝뚝 떨어지면서 내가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문제가 잘 풀리지고 있지도 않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믿어야 그 집중을 유지한 채로 이 자리에 내가 이 자리를 지킬 수가 있다고. 그게 쌓여간다. 그러나서 한번 여러분 생각해봐. 이 모든 이 여러 가지 요소가 마지막 시험 현장에서 어찌 발휘될지 단언컨대 여러분이 자기 자신을 믿는, 당신이 당신을 믿는 그 믿음의 정도가 점수가 돼서 나타날 거예요. 널 믿어. 당신이 당신을
자신을 믿어보잖아요. 믿음이 생겨가잖아요. 나도 이걸 할 수 있을 것 같아. 충분히 연습되고 있는 것 같아. 이런 순간이 오면 그때야 비로소 아, 뚜벅뚜벅 걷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이라는 걸 알아요. 기가 막힌 방법, 하늘로 올라가는 특별한 계단을 원하는 자는 언제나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알아요. 그래서 바뀝니다. 연습하지 않고 기가 막힌 방법을 원하지 마세요. 연습하면 됩니다.